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티비에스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뇌물수수 등의 혐의로 기소된 장만채 전남도교육감이 징역 육 년을 구형받았습니다. 광주지법 순천지원 형사일부 심리로 열린 결심 공판에서 검찰은 장 교육감에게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법상 뇌물수수, 업무상 횡령 및 정치자금 위반 등의 혐의로 징역 육 년에 추징금 일억 사천삼백만 원, 벌금 오백만 원을 구형했습니다. 검찰은 교육 부패를 막아야 할 교육감이 일억 사천만 원에 달하는 큰 돈을 받았고 교원 인사 개입 등 교육감으로서 청렴성과 도덕성을 훼손했다고 구형 이유를 밝혔습니다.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기 위해서 세 가지 문제를.
장 교육감은 고교 동창으로부터 신용카드를 받아 개인적 용도 등으로 사용하고 학교 협력업체 대표에게 돈을 받아 쓴 혐의로 지난해 구속 기소됐다가 보석으로 풀려난 바 있습니다. 일 심 선고 공판은 다음 달 구일 순천지원 형사중법정에서 열립니다. 한편 이날 재판과 관련해 장만채 교육감 전남교육지키기 범도민대책위는 성명을 내고 검찰 수사는 진보 교육감 길들이기를 위한 표적 수사라며 재판부의 현명한 판단을 기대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가 이천십삼 프로야구 개막전을 승리로 장식하면서 역대 개막전 최다 연패라는 오명을 씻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기아 타이거즈는 넥센 히어로즈에 십 대 구로 승리하며 우승을 향한 쾌조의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삼십 일 광주 홈 개막전이 열린 무등 경기장은 만 이천여 전 좌석이 일찌감치 매진됐으며 당초 개막전 시구 예정자였던 강우태 광주시장은 무등 경기장에서 열리는 마지막 프로야구 개막전의 의미를 살려 시구 기회를 시민에게 넘겼습니다. 시구자는 장내 카메라가 지정한 염수진 씨가 선정됐으며 시타자로는 김성한 전 해태 타이거즈 선수의 유니폼을 기증한 김종화 씨가 나섰습니다. 한편 무등 경기장은 올해 프로야구 경기를 끝으로 다음 시즌부터 신축 야구장에서 치르며 이곳에는 지역 야구 역사를 기념할 야구 박물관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강진 청자축제 기획행사로 제십삼 회 대한민국 청자 공모전이 개최됩니다. 대한민국 청자 공모전은 청자문화의 전통 계승과 저변 확대를 위해 지난 이천일 년부터 개최해온 전국 규모의 공모전입니다. 대상 한 명에게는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상과 함께 상금 천만 원을, 최우수상 두 명에게는 전남도지사상과 전통부문 오백만 원, 디자인 부문 삼백만 원의 상금을 수여합니다. 시상식은 올해 강진 청자축제 개막식에서 열릴 예정이며 입상 작품은 강진 청자박물관 도예문화원 특별전시실에서 전시됩니다. 한편 제사십일 회 강진 청자축제는 오늘 칠월 이십칠일부터 팔월 사일까지 구 일간 강진군 대구면 청자촌 일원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뽑아. 그냥 뽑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